Bx 플러스 c는 0일 때 단 a는 0이 아니고 x는 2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. 너 뉴비냐? 너 왜 아직도 그 저주받은 숲 쫄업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있냐? 너 정도면 그 7챕터 마족의 성채까지 가야지. 저주받은 숲에서 한 마리 잡으면 경험치가 6천인데 그 마족의 성채는 경험치가 7120만이란 말이야. 그뿐이야? 그 정보창 보면 그 경험치 추가가 1274% 때문에 말이다. 무려 9억 7828만 8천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거라고. 너 지금 이게 얼마나 큰 손인지 알고 있냐?
이 저주받은 숲의 긴장감과 설렘을 한번 상상해봐. 정말 가슴이 설레지 않니?
아, 뭐 그래, 그 사냥은 그렇다 쳐. 너 그 신 1등급 그 네크로사이드는 왜 아직도 끼고 있는 거야? 그러니까 네크로사이드 공격력이 25만 4,964.87%란 말이야. 불멸 1등급 홀리사이드 공격력은 6,959만 8,036.17%란 말이야. 이걸 착용하면 공격력이 무려 272배라고.
공격력이 나의 공허한 마음을 채워주진 않아.
아니 그게
내 공허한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오직 네크로사이드뿐이라고. 이 검은빛 유선형 기묘한 날과 은은한 은색 해골의 조화. 넌 황홀하지 않아? 너의 이 귀여움을 나의 눈 속에 저장하고 싶어.
야, 여기 디펜스 모드잖아. 이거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멀뚱멀뚱 서 있으면 어떡해.
이 아름다운 바닥에 예쁜 코스튬과 나의 수호천사들이 함께 서 있는 이 조명, 습도, 터치감 모든 게 완벽해.
아, 디펜스 모드 일반전 하루 3번 가능. 클리어는 매일 한 번뿐. 오래된 상자가 최소 600개. 클리어 시 1000개 상자 보너스 획득 가능. 너 그냥 이걸 버리고 있으면 어떡해.
아이템 보상은 그저 숫자에 불과하지. 숫자는 나의 숨통을 옥죄는 검은 잉크에 지나지 않을 뿐.
아, 이래서 내가 문과하고 말이 안 통한다니까. 나의 이 체계적이고 냉철하고 효율적이며 과학적인 이 말을 왜 이해를 못하는 거냐.
친구야, 말은 입에서 나오는 가장 아름다운 장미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장 날카로운 칼이 되기도 하는 거야. 넌 방금 날 찔렀어.
아니, 그냥 말을 말자. 그냥 게임이나 해.
어리석은 친구 같으니.
이 맛에 게임을 하지 진짜. 드디어 1000렙을 찍었네요. 아 진짜 이거 나니까 이거 일주일 만에 하는 거지. 역시 그 게임은 계산적으로 해야 돼 이거. 넌 지금 몇 렙이야?
나 지금 1004렙.
아니, 내 계산이 틀릴 리가 없는데. 내가 1000인데 그 감정적으로 하는 네가 그 1004렙이라고. 아니야. 너 그 계산이 잘못됐나? 이거 말이야.
더 이상 레벨업 하지 않겠어. 난 이 아름다운 숫자를 영원히 기억하고 싶어.
너 방금 1005렙 찍었어.
아, 안 돼! 천 오늘 아름답지 못해. 천사로 돌아가고 싶어.
네 머리 스타일이 오늘 천사 같긴 하다.